오늘도 오늘의 명언 한마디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. 해당 내용은 부자가 된 비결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대한 빌 게이츠의 답이었습니다. 보시면 내가 부자가 된 비결은 다음과 같다. 나는 매일 스스로에게 두 가지 말을 반복한다. 그 하나는 왠지 오늘은 나에게 큰 행운이 생길 것 같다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해당 오늘의 명언을 한번 보고요. 자, 곰곰이 빌 게이츠의 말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. 부자되는 비결은 결국 나 자신의 마음가짐과 행동 그리고 노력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고요. 우리는 보통 투자할 때 아니면 재테크할 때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전문가들의 생각을 나의 생각보다 우선시하곤 하는데요. 이건 참 오류인 것 같습니다. 그게 아니라요. 전문가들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만 참고만 하시고 나 자신의 공부와 관점 확립을 통해서요. 나만의 투자 방법과 확신을 통해서 성공 투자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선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것도 제 생각이고요. 제 관점인데요. 아무튼 오늘 하루도 큰 행운 그리고 큰 행복 생기시는 여러분들과 저 되길 기원하고요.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오늘의 한마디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